이번 뉴스는 MC 유재석이 복통 때문에 입원해야 했고, 예능 편성 난감해진 많은 방송가. 박수홍은 무한도전 프로그램에서 유재석의 대체 MC로 발탁입니다. 3월 28일 유명 남자 MC 유재석이 복통 때문에 입원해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국내 연예계와 SNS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유재석의 소속사 안테나는 유재석이 병원과 의사의 안내에 따라 예정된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유재석이 오는 3, 29일 열리는 무한도전 프로그램에 참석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소식을 듣자마자 무한도전 제작진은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날이 다가오고 있어 충격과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 상황에 앞서 KBS는 긴급회의를 열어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이 회의에는 특히 박수홍이 등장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프로그램 제작진은 박수홍을 유재석의 대체 MC로 두겠다는 의도입니다. KBS 관계자는 우리는 신중하게 고려하고 만족스러운 계획을 세웠다. MC 유재석이 불참할 경우 박수홍이 가장 적합하다. MC를 맡은 경험도 많고 최근에는 KBS 프로그램에도 많이 출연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박수홍도 그의 가장 친한 친구인 유재석을 돕기 위해 기꺼이 동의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박수홍과 유재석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MC 커플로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박수홍의 팬들은 매우 기쁘고 설렜습니다. 무한도전은 대규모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으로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 팬들은 박수홍의 뛰어난 MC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좋은 무대가 되길 바랍니다.